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가족들이 모였어. 아들 하나 빼고 모두 상속 안 받겠다고 서류를 냈지. 그래서 그 아들이 집도 땅도 전부 물려받았어. 몇 해 지나 분위기가 바뀌었어. 포기했던 가족들이 소송을 걸었거든. 우리가 빠진 덕에 내가 너무 많이 챙겼다. 기여분도 못 준다며 따졌어. 자기네 몫을 아들이 선물처럼 통째로 받았다고 주장했지. 하지만 대법원은 단호했어. 포기 서류를 낸 순간 너희는 상속 명단에서 사라진다. 그래서 아들이 받은 건 선물도 유언도 아니다. 그냥 당연한 상속분이다. 상속을 포기하면 최소 몫인 유류분도 사라져. 다시 나눠 달라고 할 권리 자체가 없다는 거야. 가족들은 또 꼬투리를 잡았어. 과거 미등기였던 땅 등기할 때 우리 이름도 잠깐 올렸잖아. 나중에 아들 이름으로 옮긴 건 재산 처분이라서 포기 무효라고 했지. 하지만 법원은 이렇게 봤어. 등기하려면 일단 가족 전원 이름 올려야 했어. 그래서 포기할 사람들이 잠깐 주인으로 찍힌 거야. 곧바로 아들 앞으로 넘긴 건 안 받을 테니 가져. 라는 행동일 뿐. 팔아 넘긴 처분이 아니라서 상속 포기 그대로야. 결국 가족들의 청구는 전부 기각. 진흙탕 싸움도 여기서 끝났어. 상속으로 인해 가족들 사이에 냉기만 남게 됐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누르고 무료 상담받자. 실제 판례로 알아보는 법률 꿀팁 로펌인사이드.